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워. 자, 오늘은 불속성 호울 갑니다. 육성 진화 라라입니다. 자, 요렇게 불속성 호울도 2차 각성 한번 가봐야겠죠? 자, 공격입니다. 공격. 적 대상을 공격하여 체력 상황이 가장 나쁜 아군의 체력을 15% 회복시킵니다. 때릴 때마다 우리 편에 힐 들어간다는 거. 그리고 치유. 아군 대상의 약화 효과를 모두 해제하고 대상과 자신의 체력을 20% 회복한다. 자, 우리 편 한 명 회복시키고 해제시키고 회복시키고 자기도 20% 회복. 그리고 해제 공격. 아군에게 걸린 약화 효과를 6개까지 제거한 후 여유가 있으면 적을 공격합니다. 라는 스킬이 있는데 요게 2차 각성을 하면 바뀝니다. 바뀌어요. 자, 일단 스킬 강화가 됩니다. 공격, 기본 공격이 75% 확률로 대상의 강화 효과를 하나 제거. 체력 상황에 가장 나쁜 아군의 체력을 15%였는데 20%죠? 20% 회복입니다. 이 한 방이 강화 효과 75% 확률로 제거를 해버립니다. 의지 같은 것도 다 지워버린다는 얘기죠. 요거죠, 요거. 요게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예요. 업그레이드. 그리고 각성 하면 해제 공격 세 번째 스킬입니다. 아군에게 걸려있는 약화 효과를 모두 제거, 6개 아닙니다. 모두 제거하고 제거한 약화 효과의 개수에 비례하여 최대 5회까지 공격 스킬이 무작위로 발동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 편에 약화 효과를 5개 이상 해제해버렸다. 이걸로 해제를 해버렸다. 그러면 이 공격이 5대가 나가는 거죠. 두두두두두두. 근데 이게 랜덤이에요. 랜덤 타격. 누구를 딱 집어서 쟤 공격해줘 이게 아닙니다. 랜덤으로 발사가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한번 빠르게 한번 키우고 와봐야겠죠? 테스트를 봐야 되겠습니다. Let's go. 자, 키우고 왔습니다. 라라. 이렇게 아주 귀엽게 생긴 녀석입니다. 마술봉을 들고 있죠? 자, 2차 각성 게이지 up 찍어놨고요. 자, 이렇게 각성을 바로 갑니다. Let's go. 라라와 친구들, 친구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자, 친구들이 2명이나 생겨버렸어요. 지팡이도 업그레이드가 돼버렸죠. 자, 호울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럼 이 녀석도 요거 테스트를 보러 가야 됩니다. 자, 룬은 요렇게 세팅되어 있고요.
최종 스탯은 요 정도입니다. 그럼 바로 테스트 Let's go. 자, 들어왔습니다. 자, 일단 기본 공격이 강화 효과를 제거한다. 그리고 우리 편의 체력 상황이 나쁜 아군의 체력을 20% 회복시킨다. 이거 한 방당 그렇단 얘기입니다. 기본 공격이에요, 이게. 강화 효과를 제거인데 75% 확률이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리고 치유, 이건 당연하게도 호울들이 대체로 다 갖고 있는 스킬이죠. 아군 대상 약화 효과 제거하고 힐 해주는 거. 그리고 요거는 일단 디버프가 좀 걸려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군한테 디버프가 좀 걸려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써먹기가. 그래서 기본 공격으로 이렇게 때렸을 때 데미지 보이시나요? 아우, 데미지 극혐입니다 아주. 하지만 강화효과 제거와 힐량이 있다는 거. 강화효과가 근데 지금 제거가 되진 않았었어요. 자, 이렇게 버프가 생겼죠. 자, 지금 두 개가 생겼습니다. 약화효과. 지금이죠. 지금 써야 됩니다. 해제 공격을 했을 때, 자, 이렇게 모두 뭐야 도대체? 두 방 쏜 거 맞습니까? 지금 연달아서 몇 방 쏜 거 같은데 데미지는 지금 한 3방 들어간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3방 들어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한 방당 힐이 들어갔다는 얘기죠. 방당 힐입니다. 그리고 방당 강화 제거까지 있다는 거죠. 지금 상대방이 한 명뿐이라서 그렇고요. 여러 명이라면 이렇게 한 방 쳤을 때 버프가 지워지면서 힐이 들어온다는 거, 그거 잊지 말아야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 스킬은 일단 약화 효과가 많아야 돼요. 그래야 더 많이 때릴 수 있습니다. 기본 공격 자체에 일단 75% 확률인데 그렇게 확률이 잘 지워지지가 않는 느낌이네. 괜찮습니다. 자, 약화 효과 하나 해버리면 두둥! 역시나 두 대 때려버리죠. 힐 들어오는 거 보이시나요? 두 번 들어옵니다. 방당 힐이 들어오는 거예요. 방당. 와우, 이거 뭐 아주 힐이 빵빵 하겠습니다. 우리 편에 아군이 더 많다면 힐량이 진짜 엄청나게 커지겠죠? 약화 효과를 모두 제거하는 거니까 일단 약화 효과를 좀 많이 맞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좀 써먹을 일이 더 많을 것 같은데요. 자, 기본 공격 이거는 뭐 지금 사용했으면 약화 효과가 일단 없다 보니까 의미가 없고요. 기본 공격으로 좀 이렇게 때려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디버프가 좀 걸려줘야 돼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사용을 하셔야 드드등 역시나 한 대라도 더 때린다.
자, 역시나 우리 편이 좀 많았을 때 효과가 더욱더 커지겠죠. 그렇지, 그렇지. 약화 효과를 굉장히 많이 걸어줘 봐라. 한번 테스트를 봐야 되기 때문에. 자, 지금이죠. 지금 디버프가 총 하나, 그리고 7개 정도 걸려있죠. 다 해제해버립니다. 그리고 이 방당 힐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데미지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이 방당 힐이 정말 무시무시하네요. 각자의 체력 비례 힐인 것 같아요. 힐량이 다 틀리죠 지금. 어우, 엄청납니다 힐량이. 이렇게 우리 편을 좀 지켜주고 나서 상대방의 역전을 할 수 있는 그런 녀석들로 데리고 오시면 굉장히 유리하지 않을까요? 일단 우리 편은 힐이 빵빵하니까 힐러가 2명 데리고 와서 메인 힐러와 서브 힐러를 브로울로 놓고 하시면 굉장히 이로울 것 같습니다. 약화 효과까지 이렇게 해제를 해버리고요. 우리 편 해제해버리고 힐이 이만큼 찹니다. 각자 20%씩 차니깐요. 각자 체력의 20%씩. 이 상태에서 역전각을 만드는 거죠. 삼라만상 이거죠. 이겁니다. 이렇게 운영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 자, 우리 편을 지키면서 싸우면 더 좋겠죠. 자, 내려 찍어버려. 그렇지. 아주 깔끔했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편이 약화 효과를 굉장히 많이 맞아야 그걸 해제하면서 스킬이 더 빛을 보는 것 같습니다. 일단 선 면역을 쓰면 안 된다. 약화 효과를 좀 많이 맞아놔야 됩니다. 이렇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5개죠? 5개니까 딱 좋습니다. 5회까지니까요. 가자. 이렇게 애들이 피가 만땅이 찼죠? 아, 타이밍이 안 좋네요 근데. 자, 피가 적은 녀석들부터 피를 채워주기 때문에 5회. 오야, 근데 이걸 지금 썼어야 되는데 말이죠. 자, 5회까지 하면서 피를 만땅 채워놨었는데 지금 타이밍이 안 좋았죠? 이걸 그대로 돌려봤네. 자, 운영을 타이밍을 보고 재시면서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에겐 아하하하 약화효과 해제가 있다 이 녀석들아. 자, 삼라만상 또 약화효과 해제. 호울들이 이게 정말 좋더라고요. 10개가 걸려있고 20개가 걸려있건 다 해제를 해버리니까 지켜줄 수가 있다. 그리고 기본 공격에는 힐이 있으니깐요. 뚜시 만 좋았다. 자, 이것도 어차피 깔끔하게 승리.
자, 요런 식으로 지금 디버프가 오, 딱 5개 됐는데 아주 좋습니다. 지금입니다. 지금이 딱 타이밍이고요. 안돼! 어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주. 지금 딱 각이 나왔으니까 지금 딱 써야 되는데 말이죠. 안돼! 죽어버렸네. 아이고, 괜찮습니다. 자, 피 채워보자. 어우, 좋다. 자, 공격력 개미질이지만 무시할 게 못됩니다. 그래도 개미질이라도 딜은 딜이니깐요. 네, 불호울 2차각성 라라와 친구들이었습니다. 지연용이고요. 제 스펙은 요정도 됩니다. 지금. 당연히 연마를 안 해서 이것밖에 안 되는 거고요. 자, 기본 공격에는 75% 확률로 대상의 강화 효과를 하나를 제거하고 체력 상황이 가장 나쁜 아군의 체력을 20% 회복합니다. 그리고 치유, 아군 대상의 약화 효과를 모두 해제, 대상과 자신의 체력을 25% 회복합니다. 체력이 2명 찾는 거죠. 2명. 2명이 찾는 겁니다. 그리고 해제 공격, 아군에게 걸린 약화 효과를 모두 제거한 후, 모두 제거하는 겁니다. 우리 편한테 걸려있는 거. 제거한 약화 효과 개수에 따라 최대 5회까지 공격 스킬이 무작위로 발동. 5방이 나가는 거죠. 기본 공격이. 빵빵빵빵빵 이렇게. 아까 확인하셨다시피 힐량이 또 어마무시합니다. 이게 나름 쏠쏠해요. 자, 굉장히 지원형이고요. 아주 좋습니다. 딜로서 데려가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서포트로 아, 내가 힐을 하고 싶은데 불속성에서 누가 좋을까? 요 녀석도 괜찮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해제가 2개나 있습니다. 2번 스킬은 한 명만 해제하지만 세 번째 스킬은 전체 해제라는 거죠. 전체 해제만 하는 게 아니고 또 전체 해제하고 그 해제한 개수에 따라 5개, 기본 공격이 5번 나간다. 근데 강화효과 제거에 붙어있고 힐까지 채워준다. 그것만 잊지 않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차원홀 같은 데서도 사용할 수가 있겠네요. 아주 재밌는 녀석이었습니다. 라라와 친구들. 나름 나쁘지 않았죠? 요게 좀 대박 스킬인 것 같습니다. 최대 5회까지 5방 나간다는 거. 그것만 기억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